외로움은 인간이 경험하는 보편적인 경험으로 단절되고 고립되고 혼자라는 느낌입니다. 이는 우리의 정서적 안녕뿐만 아니라 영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상태입니다. 성경에서 외로움은 개인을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이끄는 상태로 종종 묘사됩니다. 우리는 구약과 신약의 인물들이 외로움을 경험하면서도 그들의 믿음을 통해 위로와 목적을 찾는 것을 봅니다. 구약 성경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우리는 엘리야를 만납니다. 큰 승리를 거둔 후 엘리야는 고립감을 느끼고 자신의 생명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는 호렙산으로 도망하여 자신의 외로움과 절망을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그러나 이 고립된 순간에 하나님은 지진이나 불 속에서가 아니라 부드러운 속삭임으로 그에게 말씀하시며 우리가 가장 조용하고 외로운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상기시켜 줍니다. 특히 시편 이십이 편으로 이동하면 외로움에 대한 심오한 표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습니다. 이 시편은 버림받은 다윗의 개인적인 감정을 요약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을 예언적으로 반영하여 구약과 신약 사이에 다리를 놓아줍니다. 신약 성서에서 우리는 예수님 자신이 외로움을 겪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임박한 고립의 무게를 느끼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에게 자신과 함께 깨어 있으라고 요청하셨으나 그들은 잠들었습니다. 이는 그분이 견뎌야 하는 외로움을 상징합니다. 사도 바울도 그의 서신에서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서 그는 시련 중에 친구들에게 버림받았으나 그를 지켜주시고 힘을 주시는 주님 앞에서 힘을 얻습니다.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절된 느낌입니다. 성경에서 외로움은 종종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더 깊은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엘리야의 외로움은 그를 하나님의 부드러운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곳으로 데려왔습니다. 때로는 가장 조용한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잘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은 버림받은 느낌이 약한 믿음의 표시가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가장 충실한 사람이라도 버림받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바울의 경험은 인간의 교제에는 변덕이 있지만 하나님의 임재는 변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의 약함과 고립 속에서 완전해집니다. 들판에 홀로 서 있는 나무가 바람에 휩쓸려도 뿌리 깊게 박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외로움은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깊게 하여 우리를 회복력 있게 만들고 하느님의 사랑 안에 굳건히 자리 잡게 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힘든 경험이기는 하지만 영적 성장을 위한 촉매제가 될 수 있으며 우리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장 고립된 순간에도 우리는 결코 진정으로 혼자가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부드러운 속삭임으로 말씀하시고 우리의 고독 속에서 힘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외로운 순간에도 당신의 변함없는 임재를 상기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버림받았다고 느낄 때 당신의 부드러운 속삭임을 듣게 하소서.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어 우리가 당신 안에서 위안을 찾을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외로움을 짐으로 여기지 않고 당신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로 여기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